김혜수 자체가 작품이니까. My God. <laughs> 해자가 좀 달라요? 발음이 같으니까 그것도 같은 걸로.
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.
네.
작은 선물.
아! <laughs> 너무 자꾸 줄여요, 왜?
잠깐만. 이게 이럴 일입니까 이게? 자, 정말 두 분도 서로 서로 놀랐어요 지금. 자, 두 분.
수건!
카리스마도 계시는데.
카리스마가 계실 것까지.
아, 나 시연, 시연. 아, 이걸 또 시연이 잡습니다.
차관!
자, 시연이 먼저 잡습니다.
차관! 일어났습니다. 차관.
자, 시연이 빨랐습니다.
시연이 양보하겠어요.
자, 시연.
나 양보.
아이고 이게 뭐다? 아이고 이게 뭐다?
근데 되게 자세 나오시는데.
아, 이거 저기 어떻게 총 잡는 법이 있어요. 그래서 배웠어요.
아.
내 자리예요. 내 자리예요.